황금산하고 연결되는 숲을 다시 새로 만든 아주 유용한 그런 숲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곳은 표지판인데요. 다산 지금 공공주택의 중심공원입니다. 황금산과 어우러져서 푸른 숲 풍경을 테마로 복원림의 그 회복 과정을 관찰하고 체험하는 숲속 힐링 공간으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여기 들어가시면은 고사리라, 꼼구비, 부처손, 뱀고사리, 관중 이런 여러 가지 식물들이 많이 있습니다. 특별히 이곳에는 양치식물이 많은데요. 이 양치식물이라고 하는 것은 꽃이 피지 아니하고 포자로 번식하는 그런 식물을 이야기합니다. 아이들 와서 쉬고 즐기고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벤치도 이렇게 전부 나무로 다 만들어져 있고 아주 편안하게 휴식을 할 수 있는 그런.
여기서 쉬었다 가지요.
사시긴 어디 바로 근처에 사십니까?
예, 요 밑에 이사 온 지가 한 3년 가까이 됩니다.
예,
예, 정말 공기도 좋고요.
예,
예, 올라오면은 마음이 편안해지고 좋아요.
예, 예. 아이고, 건강하십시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이곳이 황금산의 야외 무대입니다. 지금은 이렇게 텅 비어 있지만은 코로나 이전에는 여기에 공연을 많이 했습니다. 여기서 공연하고 또 코로나 중에는 이 아래쪽에 어린이집에서 어린이들이 이쪽에 와서 이제 놀고 계십니다. 이 야외 공연장을 통해서 많은 그 공연도 하게 되고 또 이 인근에 있는 주민들 모여서 서로 교제를 나누고 한 곳이죠.
예. 이 황금산은 다른 지역에 있는 산보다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너무 쉽게 올라와서 자기의 건강과 힐링을 할 수 있는 장소로 최적의 장소인 것 같아요.